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기념사. 오늘 세계 인권의 날 설정 74주년을 맞이하여 대전 시민의 인권 신장에 헌신적으로 기여해 오신 최충규 대덕구청장님을 비롯한 6분의 수상자들과 함께 기념일을 갖게 되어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전쟁과 폭력에 시달리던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하고 인권 침해로 인한 사건 사고를 방지하고 교육하며 청소년이나 아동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인권이 상대적 나약함에서 오는 폭력이나 갈취에 노출되지 않게 하며 궁극적으로 계층을 불문하고 모두가 동등한 권리를 가졌음을 강조하고 그에 따른 평화로운 세계를 구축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1948년 오늘 인권선언이 채택되고 세계 인권의 날이 제정되었습니다. 인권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지구 지순의 가치입니다. 오늘 시민이 수여하여 인권상을 수상하시는 수상자 여러분께서는 이 사회의 귀감이자 사표이십니다. 최충규 대덕구청장님, 박정선 대전시 의원님, 정상본 장애인 먼저 실천 대전운동 본부장님, 한성일 모교 언론인 클럽 회장님, 박수빈 대전지방경찰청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님, 정낙선 농협중앙회 대전지역 본부장님, 이분들의 업적과 선행은 참으로 대단함 그대로였습니다. 특히 이 사회를 이끌어 가시는 리더로서 높은 덕망과 배려로 사람이 살맛나는 사회를 만드는데 헌신해 오신 분들입니다. 맡은 바 책무를 묵묵히 수행하시어 오늘 시민 인권상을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께 우리 모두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그동안 인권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이 운동에 헌신적으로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와 경하의 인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특히 2014년부터 대전시민인권연맹 총재로서 대전 시민의 인권 신장을 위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하셨으며 대전역의 인권상담센터를 운영해 오면서 시민의 인권 신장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오노균 대전시민인권연맹 총재에게 그간의 노고를 치하드리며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내년에는 세계인이 모이는 무예 올림피아드를 준비 중인데 성공적인 대회 개최로 국위를 선양해 주시고 인권 신장에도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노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에서 원홍균 총재께 우리 격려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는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으며 이에 비하여 인권신장도 함께 발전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4차 산업의 발전과 함께 SNS상의 비대면으로 발생할 수 있는 인권 문제, 노사 간에 발생할 수 있는 인권 문제, 항상 가족 구성원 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와 우리의 현실에서 배제할 수 없는 북한 동포의 인권 문제 등 인권 사각지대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인권 문제에 대한 인권 신장은 형식적인 차원에서 벗어나 소외 계층이 없는 실질적이며 능동적인 차원에서 인권 신장으로 진일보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모든 대전 시민의 적극적이며 능동적인 동참을 통하여 대전시에서는 인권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배려와 형제적 사랑으로 서로 서로를 사랑으로 일치시켜 살기 좋은 대전을 만들어 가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인사를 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밝아오는 계묘년 새해에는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영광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해 마지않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기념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